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 짧고 굵은 팁 칠십일 탄입니다. 칠십일 탄의 내용은 제가 항상 영상을 알려드릴 때 저는 일개 아마추어입니다. 그래서 저는 프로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아마추어로서 좋은 팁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설명하는데, 오늘 하는 내용은 저는 아마추어고 라이센스도 없고 뭐 골프도 필드에서 뭐 잘 치는 것도 아니지만 어, 정말 오늘 내용은 좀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프로의 레슨을 듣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스윙을 연습을 해도 절대 스윙을 좋게 만드는 근본 이유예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지금 알려드리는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고 없냐 차이가 곧 프로와 아마추어를 나누는 겁니다. 어, 그리고 골프라는 운동은 뭐 스윙이 좋다, 스윙이 안 좋다, 스윙이 안 좋아도 뭐 잘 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뭐 클럽 챔피언 아니면은 뭐 주변에 어르신분들 스윙 안 좋은데도 필드 가서 싱글 이븐 언더 다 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맞춰 치는 능력만으로도 뭐 골프를 잘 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봤을 때 그분들이 스윙이 좋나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스윙을 좋게 만드는 것과 안 만드는 거는 진짜 오늘 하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스윙을 좋게 못 만들고 왜 프로들이 그렇게 뭐 이것만 하면 다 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안 되는 이유 자체가 어, 이 근본 이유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원래는 뭐 말을 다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또 알려드리다 보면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요것도 뭐 몇 탄, 한, 한 세네 탄 나눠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 근본이에요. 이것 때문에 여러 뭐 어드레스 그립 아니면은 뭐 어깨턴, 힙턴, 뭐 지면발 이딴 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못하니까 그래요. 뭐냐면 여러분들은 타겟이죠. 타겟. 홀이 여기 있겠죠. 저기 뭐 드라이버 티샷은 뭐 한 삼백 미터 저쪽에 있고, 그 다음에 세컨은 뭐 한 백오십 미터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숏 게임이 들어가면은 뭐 홀이 한 삼십 미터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퍼팅을 할 때는 홀이 한 요 정도 있겠죠. 어쨌든 홀은 어디 있어요? 홀은 여기서 공의 이 왼쪽 여기 일직선에 있죠. 요렇게 일직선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는 어디 있어요? 우리 몸의 왼쪽에 홀이 있나요? 아닙니다. 우리 몸에는 왼쪽 앞부분 여기 대각선 여기에 홀이 있어요. 이게 뭐예요? 시방향이에요. 한시 방향이죠. 그래서 어제 제가 멤버십 영상을 올리면서 어떤 분의 스윙을 좀, 어떤 분의 영상을 좀 분석해 주세요 해서 그분의 영상을 분석해 드렸는데, 제가 보기에 뭐 정말 세미프로라든지 아니면은 정회원이라든지 정말 한 삼, 사 일 연속 테스트를 통해서 이렇게 프로 자격증이 아닌 티칭 프로시더라고요. 이게 하루 잘 치는 것과 연속으로 삼, 사 일을 잘 치고 평균적으로 잘 치는 건 차원이 다르다. 그래서 뭐 그게 왜 차원이 다르냐? 정말 프로란 사람들과 아니면 그냥 하루 잘 쳐서, 저도 뭐 티칭 프로 자격증 뭐 가면은 하루 싱글만 하면 되기 때문에 딸 수는 있겠죠. 근데 저는 뭐 티칭 프로 따가지고 뭐 내가 프로다, 내가 프로예요 요렇게 뭐 할 하면은 뭔가 쪽팔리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무조건 어, 세미프로 이상을 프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일기 아마추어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필드 가서 막 지르기도 구십 타를 쳐도 마음이 편하긴 해요. 그냥 어쨌든 오늘 내용은 그렇게 평균적으로 꾸준하게 어릴 때부터 공을 수십만 개 치면서 잘하는 사람과 정말 뭔가 어, 나는 잘한다라고 생각하고 점수를 잘 내지만 그게 스윙이 스윙적으로 따졌을 때는 그렇게 좋지 못한 사람의 차이, 그 차이가 뭐냐면은 홀을 생각하는 기준 차이예요. 뭐냐면 요렇게 이제 만약에 이게 이제 홀컵이다. 홀컵이 여기 있겠죠. 그러면은 정확하게 여기 일직선의 왼쪽에 이렇게 홀컵이 있겠죠. 그러면은 자, 홀컵을 생각하는 요게 제일 큽니다. 홀컵을 생각할 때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느냐가 여기서 이미 공을 어드레스 들어가지도 않고 그냥 뒤에서 바라보고 여러분들이 그냥 준비하고 빈스윙을 하고 하는 모든 과정에서 이미 여러분들은 프로랑은 완전 다르게 홀컵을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부터 이미 어드레스를 안 들어가도 이미 틀렸어요. 스윙을 좋게 만들 수 없는. 뭐냐면은 어드레스를 딱 서면 홀컵이 어디 있다라고 했어요. 홀컵은 여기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앞에 있는 겁니다. 이게 프로와 아마추어를 나누는 근본 차이예요. 물론 프로 중에서도 저기 보고 그냥 다이렉트로 때리는 사람은 있긴 한데, 제가 말하는 정말 스윙이 좋고 어릴 때부터 이 도구를 가지고 놀고 뭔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와, 프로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하는 그런 식의 생각과 그런 식의 스윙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홀컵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 여러분들이 실제로 요걸 해보세요. 어드레스가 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홀컵 위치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홀컵 위치는 저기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저기 있으니까 이 공을 저쪽으로 바로 때립니다. 그리고 스윙이 커지더라도 어드레스 때부터 딱 이렇게 뒤에 가서 이렇게 홀컵을 빡 이렇게 보면서 가자. 이미 나는 저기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스윙이라도 저쪽으로 다이렉트를 이렇게, 이렇게 날려요. 뭐 백스윙을 하고 몸을 돌리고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저기를 보고 바로 날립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들은 홀컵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이고, 요거 꼭 해보세요. 홀컵의 위치는 저기 대각선이 아닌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위치를 하는 게 홀컵입니다. 그래서 홀컵의 위치는 내 몸의 왼쪽으로 쭉 가서 그 앞에 있는 게 홀컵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쪽으로 이제 몸을 휘, 휘, 뭐 회전을 해야 돼요? 저쪽으로 바로 이렇게 때린다? 아닙니다. 이렇게 홀컵 위치는 내 몸의 왼쪽 여기 일직선에 이쪽 앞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기준으로 일단 여러, 프로들은 항상 정렬을 이렇게 딱딱딱 맞추잖아요. 그러니까 스윙을 하는 그런 동작은 여기를 기준으로 몸을 이렇게 수평으로 좌우가 똑같이 이렇게 돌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그러면 홀컵을 어떻게 공을 치느냐? 이쪽 앞에 있다라고 했죠. 다이렉트로 저기 있는 게 아닙니다. 왼쪽 앞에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요렇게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프로들은 직각 왼쪽 앞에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죠. 그러면 이제 공은 어떻게 보내느냐? 공은 이쪽으로 보냅니다. 공을 보낼 때는 여기서 타겟 위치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쪽으로 공을 보낼 때는 내 몸 앞에 있는 공을 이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요로. 내 몸, 저 홀컵이 내 몸 왼쪽 저기 직각에 있으니까 거기를 이제 공을 보내려면 내 몸 앞에 있는 거를 그 일직선을 맞춰서, 그래서 여러분들은 홀컵과 공과 내 몸이 삼각형입니다. 요렇게 삼각형이에요. 그냥 저 홀컵을 보고 삼각형 꼭지점에 있는 이렇게 돼 있는 삼각형의 꼭지점을 보고 그냥 바로 갖다 때려요. 근데 프로들은 홀컵 자체가 왼쪽에 저기 앞에 있으니까 저기 요쪽 요쪽 저쪽 어 저기 있네. 그러면 이제 내 공은 내 몸 앞에 있잖아요. 그러면 내 공을 어디로 날려요? 졸로 날리면 내 앞에 있는 공은 요로 날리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삼각형 바로 다이렉트로 저기 하나밖에 안 되지만 프로들은 사각형입니다. 내 몸의 기준에서 홀컵 위치가 왼쪽 앞에 여기 사각형의 왼쪽 여기 왼쪽 수직과 수평이 있으니까 나는 공은 이쪽과 이쪽 사각형 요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못하는 게 뭐냐? 이렇게 공을 보내는 걸 못합니다. 어, 아무거나. 자, 퍼팅으로. 자, 퍼팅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서요? 퍼팅할 때 저기를 보고, 아, 여기가 딱 삼각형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갖다 때리나요? 아니죠. 여러분들이 퍼팅할 때는 항상 여기 사각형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골프존에서. 그리고 직선. 그러니까 딱 서서 그냥 옆으로 때리면 절로 가는데 공만 치면 일단은 무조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 퍼스트. 그래서 제가 핸드 퍼스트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못하는 게 뭐냐면 자, 이렇게 퍼터를 멀리 이렇게 들어보세요. 멀리, 완전하게 멀리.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내야 돼요? 퍼터로 공을 굴리려면. 그냥 말했잖아요. 여기가 사각형이라고 했잖아요. 홀컵. 그러면 사각형 기준 내 몸 앞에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딱 하면 졸로 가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제일 못 견뎌 하는 게 뭐냐면 내 몸, 내 몸의 일직선 라인에 홀컵이 저기 이상하게 저 왼쪽 앞에, 저기가 몇 시 방향이 한 시 방향, 두 시 방향을 저게 멀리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걸 못 견뎌합니다. 왜냐? 저쪽의 슬라이스 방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내 정렬 자체를 홀컵을 저쪽으로 맞춰요. 이렇게. 그리고 저쪽으로 내가 그 정렬을 맞췄으니까 저쪽으로 바로 갖다 때리면 아, 일직선으로 날아가네. 이런 개념으로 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스윙이, 스윙이 그냥 번트를 갖다가 저기 공이 있으니까 번트를 갖다가 바로 때리는 겁니다. 근데 프로들은 사각형이라 했잖아요. 내가 있는 그 넓은 사각형에 그냥 요로 갔다가 요로 가면 요로 갔다가 요로 가면은 저쪽 왼쪽 앞에 있는 홀컵으로 가는 거예요. 헤드가. 그래서 한시 방향으로 던져라 던져라 하는 겁니다. 왜냐? 홀컵이 한시 방향에 있으니까 한시 방향으로 가야 저쪽으로 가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몸 자체를 홀컵이 한시 방향에 있으면 저쪽이 항상 제일 아까 말한 두려운 슬라이스 방향이기 때문에 홀컵이 한시 방향에 있는 걸 못 견뎌하고 홀컵을 열두 시 방향으로 맞춰놔요. 그리고 그냥 바로 때립니다. 바로 찍어버려요. 그러면 잘 보세요. 요렇게 홀컵이 이렇게 일직선에서 왼쪽 앞에 있다. 왼쪽 앞이 어디예요? 왼쪽 앞. 여기서 봤을 때는 인에서 아웃으로 나가야 됩니다. 헤드가 인에서 아웃으로 나가야 요 공이 맞으면서 저 홀컵으로 가겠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저 홀컵을 내 몸의 열두 시 방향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열두 시 방향으로 맞춰놓는다? 그러면 이제 내 몸을 어느 쪽으로 보고 있어요? 아웃 쪽으로 보고 있단 말이에요. 아웃, 인 바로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스윙을 극단적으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자, 요거는 샤프트 두 개를 연결시킨 겁니다. 요거는 이제 백 인치예요. 오십 인치짜리 두 개에서. 그래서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 요걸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냥 저기 앞에, 이거는 뭐 키가 요렇게 되니까 한 이 미터 정도 되겠죠. 예, 제가 백칠십육이니까 이 미터 정도 되겠죠. 그럼 이 미터 앞에 공이 있단 말이에요. 저기. 그러면 이 미터 앞에 있는 공을 이 미터 앞에 있는 저 대각선 저쪽에 있는 홀컵에 보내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공이 있다, 요렇게. 그럼 이게 와서 그냥 이렇게 통 치면은 이렇게 나가겠죠. 근데 아까 말한 여러분들은 공도 그렇고 목표도 그렇고 저기 왠지 왼쪽 앞에 저쪽에 멀리 있는 걸 못 견뎌 해서 그냥 이렇게 몸으로 저기를 바라보고 여기를 다이렉트로 쳐야 공이 똑바로 날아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요 정도 거리는 똑바로 날아갔죠. 근데 이게 백 미터, 이백 미터, 삼백 미터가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내가 바라보는 게 이미 저쪽 우측으로 쏠려 있으니까 치면은 뭐 처음에는 슬라이스, 그리고 슬라이스가 나면은 더 여러분들은 더 우측이 무서우니까 더 저기를 더 보려고 하고 더 핸드 퍼스트라고 친다. 그러면 나는 이 우측으로 보고 있으니까 이제 핸드 퍼스트는 뭐예요? 페이스를 닫고 어드레스를 한다는 거. 그러면 닫아가지고 우측으로 친다? 우측을 보고 우측으로 친다? 그럼 푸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스윙을 못하는 겁니다. 이런 스윙을 못해요. 정말. 그래서 제가 무릎 꿇고 많이 시키거든요. 그냥 와가지고 저기 있으니까 헤드가 여기로 와서 여기로 하면은 공이 또 똑바로 가잖아요. 이런 스윙을 못하는 거예요. 무조건 어드레스 드, 그냥 아마추어들, 여러분들 주변 사람 잘 보세요. 특히 필드에서 보면은 아마추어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어드레스 들어갈 때 이렇게 갑니다. 오른손으로 들어가서 왼손으로 이렇게 건네면서 이렇게 들어가요. 프로들은 항상 이렇게 바라봅니다. 홀컵을. 그냥 이렇게 바라보는 것 자체가 내 몸의 기준에 왼쪽 앞에 있는 홀컵을 이쪽 앞에, 그러니까 사각형으로 만들면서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내 몸 앞에 사각형 직각과 옆쪽에 직각으로 그냥 이렇게 툭 치면 이렇게 되는데, 가는데, 아마추어들은 전부 다 홀컵을 갈 때, 갈 때부터 뒤에 놓으면서 이 오른손을 왼손으로 탁 건네면서 딱 이렇게 잡아요. 저쪽으로. 왼손을 바로 다이렉트로 홀컵을 보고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다이렉트로 때려요. 그럼 이게 스윙이 되나요? 스윙은 그냥 오른쪽 왼쪽 이렇게 돌리는 게 스윙이잖아요. 근데 이걸 저쪽을 목표로 딱 주고 친다라고 이걸 쥐어 박는다라고 이게 스윙이 되나요? 여러분들 빈스윙 할 때는 잘 보세요. 빈스윙 할 때는 홀컵이, 홀컵이 아 저기 딱 저기 있으니까 나는 저쪽으로 빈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몸을 풀래, 이렇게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빈스윙을 할 때는 그냥 제자리에서 빈스윙을 할 때는 홀컵이 내 몸, 여러분들은 이쪽을 보면서 빈스윙을 하잖아요. 그러면 홀컵 자체가 내가 대각선 앞이 아닌 왼쪽 앞에 있어요. 직각으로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빈스윙은 프로처럼 이렇게 편하게 툭 풀어놓고 이제 들어갈 때는 뒤에서 딱 에이밍을 하고 자 저쪽으로 쳐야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떤 스윙, 어떻게 프로가 어떤 어, 자기만 믿고 따라오고 어떻게 하라고 해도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스윙의 차이를 보여주면은 내가 아까 말한 여기 이렇게 해놨죠. 홀컵을 이렇게 대각선 앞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치면 이런 스윙이 돼요. 뭐 대각선 앞이니까 그냥 바로 찍어버리면 대각선 앞으로 날아가잖아요. 이런 스윙을 여러분들은 하는 거고. 그래서 제가 핸드 퍼스트를 엄청 극혐하는 거고. 홀컵은 그냥 아 왼쪽 저쪽 앞에 있네. 아 그러면 나는 공은 내 앞에 있고 그 공의 다이렉트로 왼쪽에 저기 홀컵이, 그러니까 여기가 사각형으로 이렇게 탁 만들어지니까 아 사각형에서 이 공이 왼쪽 저쪽으로 앞으로 이렇게 잘 날아가려면 이 헤드도 여기 있는 사각형, 여기 있는 사각형을 잘 이렇게 돌아다녀야지, 돌아다니면 어 절로 가겠구나. 그래서 이제 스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각형이라고, 사각형이라고 생각하고 사각형, 그러니까 요런 거예요. 사각형의 내 몸의 중간에서 이렇게 컴파스로 요렇게 돌리는 거예요. 컴파스. 요렇게. 그러면 컴파스로 돌리면 중간에 뭐가 있어요? 공이 있죠. 그럼 컴파스로 요렇게 돌리면 공이 딱 맞아가지고 왼쪽 그 사각형 왼쪽 직선으로 홀컵으로 날아가겠죠. 그래서 그냥 앞만 보고 그냥 컴파스로 돌린다. 그러면 저쪽 왼쪽 여기 대각선에 있는 홀컵이, 그건 똑바로 날아갔잖아요. 대각선 홀컵이 있는 저쪽으로 다이렉트로 날아가는 게 아닌 이쪽 여기 앞에 있는 여기 앞에 있는 홀컵으로 내 몸 앞에 있는 공이 일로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사각형으로 생각을 하느냐, 이걸 홀컵을 다이렉트로 저기라고 생각을 하느냐, 이 차이가 근본 차이예요. 근본 차이. 정말 이거는 저는 사람을 정말 많이 보고 사람의 습관을 알기 때문에 어르신 맨날 스크린장 가도 어르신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보세요. 그냥 가가지고 어드레스 잡을 때 단 한 명이라도 어드레스를 잡을 때 그냥 아 넉넉하게 그냥 앞에 보고 그냥 공만 요렇게 스윙을 한다 라고 그냥 편안하게 어드레스 요렇게 잡는 사람과 있는지, 아니면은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중에 모든 사람들 전부 다 뒤에서 에이밍을 하고 홀컵을 바라보고 다이렉트로 저기를 보고 이렇게 치는지 주변 사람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 중에 스윙이 좋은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는지. 그래서 이 홀컵을 바라보는 방식 때문에 여기서부터 프로와 아마추어는 근본 그냥 어, 그 공간, 제가 기초 시리즈의 공간도 많이 하죠. 공간 인식, 공간을 어떻게 다루느냐. 그 다이렉트로 저기로 바로 쏠 거냐, 아니면은 그 공간을 인식을 해서 이 공간에 내 몸을 휘둘러서 내 몸을 스윙을 할 거냐. 여기서부터 근본적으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절대 아무리 프로들이 이것만 믿고 따라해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해도 여러분들은 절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하는 연습 방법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원래 연습 방법은 제가 멤버십에 바로 이제 올리는데 이거는 너무 중요하니까 그냥 여러분들한테 바로 풉니다. 뭐냐면은 제가 홀컵을 바로 다이렉트로 보지 말라고 했죠. 그래서 요렇게 그냥 바로 앞에 퍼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어프로치를 한다고 생각하고, 홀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 연습 진짜 많이 하세요. 이렇게 샤프트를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놓으세요. 그리고 내 몸 앞에도 이렇게 샤프트 일자로 이렇게 놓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공 치는 연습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자, 홀컵은 저쪽에 있는 게 아닌 내 몸 왼쪽 앞에 있다. 그러니까 나는 앞에 있는 공을 절로 날려야 된다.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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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형. 삼각형 꼭지점이 아닙니다. 사각형. 그래서 아, 왼쪽 앞에 있네. 앞에 또 여러분들 인도어 가면 티에서 계속 올려오잖아요. 그럼 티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그냥 아, 삼십 미터다. 저쪽 삼십 미터 있잖아요. 그러면 삼십 미터를 저기 삼십 미터가 있다라는 게 아니고 여기 앞에 삼십 미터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 여기 앞에 삼십 미터가 있으니까 와서 졸로 날리자. 다시 여기 앞에 십 미터, 십 미터 말도 그냥 톡 건드려도 가잖아요. 뭐 우드 가지고 톡 건드리면 안 퍼터 가지고 톡 건드리면 십 미터 가니까 십 미터, 아, 십 미터를 바라볼 때도 바로 다이렉트로 십 미터를 바라보지 말고 왼쪽 앞에 십 미터. 그래서 여기 앞에 공, 투. 다시 공 올라오면 티에 공 올라오면 여기 앞에 공, 투. 그리고 십 미터는 요만큼 해도 가지만 이십 미터는 좀 스윙을 해야겠죠. 그러면 여기 저기 앞에 이십 미터 투. 저기 앞에 이십 미터 투. 그리고 한 오십 미터다. 오십 미터도 남자들 어느 정도 되면은 한 손 가지고 오른손 가지고 한 손으로 칠 수 있거든요. 한번 쳐볼까요? 요렇게 서서 어드레스 요렇게 편하게 잡았다. 그러면은 오십 미터가 저쪽 대각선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바로 때리는 게 아니고 그냥 내 몸 왼쪽 그리고 앞에 저기 있네. 아, 그러면 나는 여기서 이쪽으로 오십 미터를 아, 저렇게 이렇게 날려야겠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몸을 이렇게 하고 있나요? 아니죠. 그냥 이러고 있잖아요. 오십 미터 날아갔죠. 물론 약간 top ball이 나긴 했는데.
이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스윙이 좋아지고 싶으면 스윙, 스윙. 골프 게임 맞춰서 점수를 잘 내는 게 아니고 정말 스윙이 좋아지고 싶으면 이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헤드업은, 헤드업은 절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헤드업을 하는 건 저쪽이 홀컵이라고 생각하니까 저쪽을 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왼쪽이 앞에 있다? 그러면 이걸 일단은 쳐야 공이 졸로 가잖아요. 근데 치고 있는데 저쪽을 바라본다? 그러면 이걸 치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근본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프로들의 스윙을 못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연습하시고, 여기서 이제 이거는 이제 임팩 이후죠. 뭐 백, 어, 임팩 이후에 공이 어떻게 날아가느냐를 생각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다음 탄에 이제 제가 백스윙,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백스윙을 어떻게 하는 방법도 기본적으로 프로와 아마추어는 다르거든요. 그래서 다음 편에는 백스윙에 관해서 이제 알려드릴게요.